네 영혼을 삼켜주마.
유튜브 1만 구독자 기념 이벤트 당첨자 발표! 제가 고른 분들이 한 몇 명이었더라? 12명? 12명이거든요? 이거 저번에 1만 구독자 이벤트 댓글 남겨주신 분들인데 제가 좀 이쁘게 성의 있게 좀 길게 쓰신 분들만 골랐거든요. 진짜 다 봤어, 다 봤어 진짜 댓글. 그래서 이제 여기 고른 게 이거예요. 문상 10,000원어치인데 여기는 10명이에요. 10명 골랐어. 원래 5명 뽑는 건데. <laughs> 페시바! 근데 이번엔 좀 다른 거 아니야? 좋아요랑 구독까지 했어. 유튜브를 1만까지 이끌었다고. 어? 굳이 말해야 돼? 이거? 알았어 주라. 이거 해서 이분 뽑았고, 이분 구독자 10,000명 정말 축하해요.
그라이아이님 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듀단님 때문에 신념으로 가입하지 않던 아프리카TV를 가입하고 역캠도 처음으로 보게 됐네요. 목소리가 너무 중독적이라 하루라도 방송 보지 않으면 귓가에서 펑펑펑 소리가 자꾸 들려요. 근데 10,000명 이벤트라 10,000원인가요? 그럼 10만 대는 10만, 100만 대는 100만? 유튜브 100만 가자 해서 뽑았습니다. 아니 간신이라니. 아, 그라이님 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바이오메카닉 님 2개 고마워요 하트.
깜짝깜짝.
아 나도 장문으로 쓸걸 듀단이한테 처맞을 것 같아서 짧게 썼는데.
당연히 역캠이지. 그럼 남캠이겠어요? 그리고 갓갓갓님 구독자 1000다리 때부터 구독해줬다. 알아서 줘라. 이거는 갓갓갓 때문에 뽑았습니다.
그라이아이 님 2개 고마워요 하트.
<laughs> 자, 그리고 우리 개구리 듀로로 하사, 아니 중사.
듀와 이거 이제 보내 삐삐.
이분 어떻게 알았지 중사인 거? 중사 제가 진급한다는 거를 미리 아신 분이었습니다. 요새 듀중사 방송 보는 낙으로 지내고 있어. 앞으로도 유튜브도 번창하고 방송도 무럭무럭 성장했으면 좋겠어. 아자아자 화이팅! 해서 뽑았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감숙이님. 닉네임이 감자가 들어서 안 뽑으려다가 숙이 들어가서 뽑았습니다. 여성분인 것 같아서 뽑았어요. 듀단님이 안녕하세요 하는 게 너무 귀여우고 따라해도 못할 것 같아요. 킥킥 유유유유. 감전수용소를 입덕했는데 요즘 듀단님 합방송 개인방송 찾아다니는 게 일이에요. 10,000명 축하드려요. 10만 100만 영원할게요. 뽑았습니다. 뽑았습니다. 아 그래? 감숙이가 그거야? 감스트 맨만숙? 그럼 잘 뽑았네. 감만숙 응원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듀단님 한 번 주목받은 이후로 계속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아주 보기 좋아요. 겉은 연약해 보여서 걱정도 많이 했는데 초기 듀패십 이미지에도 시청자들의 이런저런 말에 휘둘리지 않은 강한 멘탈과 그거 아시죠? 외유 내강. 그게 바로 접니다.
도리아님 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중간에 공지에 지친 듯한 글도 있지만 다시 잘 돌아온 것 자체가 강한 멘탈이에요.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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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덕. 말도 안 되는 방송감으로 거품인 유동 시청자들도 애청자로 흡수하는 모습을 보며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앵규단부터 찐터뷰, 감전수용소나 케인이 합방 등등을 보면 보라에서 오히려 더 빛을 발하는 모습에 감탄을 금치 못한답니다. 방송과 유튜브 잘 보고 있고요. 항상 좋은 방송 그리고 좋은 영상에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이거 감사합니다. 좋게 봐주셔서. 두단이 장문충 좋아하네. 네, 근데 저 장문충 좋아해요, 진짜. 그래서 님들이 장문복 천해 할 때 천해기 전에 일단 읽어. 아니, 그거 장문을 치려면 얼마나 열심히 써야 되는데. 저는 장문 보낼 때 항상 이렇게 지우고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쓰고 한단 말이에요. 좀 이게 정성이 들어간 글이란 말이야.
섹시여캠 듀단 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그래서 저는 장문 좋아합니다.
간신들 다 천해 으.
자, 그리고 딱 봐도 제가 왜 뽑았는지 아시겠죠? 섹시, 귀여움, 똑똑함, 깜찍함, 착함의 5가지 매력을 갖춘 듀단아. 요즘 미모가 아주 물이 올라서 아프리카 원탑 미모가 되었구나.
바이오메카닉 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저거 장문으로 쓴 거 다 듀단이가 유래 쓴 거 아니냐. 문상 주기 싫어서 돌려막은 거 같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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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알고 계시네요. 고트성 강퇴당했어? <laughs> 사람들이 아이유 아이유 거리는데 명심해라. 아이유가 널 닮은 거다. 아, 이건 아니지만 또 각자의 취향이라는 게 있으니 저는 존중하겠습니다.
마따이강님 28개 고마워요 하트. 진짜 듀패식 으.
맞다이강님 팡팡팡, 듀단이 150 팡팡팡, 듀팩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라이아이님 18개 고마워요 하트.
그라이님도 이런 식빵 개 감사합니다.
듀단이 날이 갈수록 철판이 두꺼워지는구나.
언제나 지금처럼 밝은 모습으로 방송 오래오래 했으면 좋겠다. 문상 받으려고 구라치는 거 아니다. 진지하다.
꼴제이님 28개 고마워요 하트.
진짜로 진지하게 웃으신 거 아시겠죠? 이분을 건전지를 주려다가 건전지 주면 뒤진다 진심 이래가지고 건전지 말고 문상으로 드렸습니다. 아, 꼴제이님 팡팡팡, 듀단이 150 팡팡팡, 듀팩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신한식님, 듀단이 굴엔터 전부터 보는데 애들이 왜 보냐고 했다. 하지만 난 굴하지 않고 봤었다. 지금 잘 되고 있는 모습 보니 내 눈이 틀리지 않았음에 기쁘다. 지금처럼 찐땀이 뿜뿜하시길. 굴엔터 전부터 보신 분이래요. 그래서 저 뽑았습니다. 안식님. <clears throat> 왜 소설을 읽어주냐니. 이거 실화예요, 실화. 다음은 9번째. 두다님 아웃라스트 무섭다고 징징거리면서 소리 지를 때부터 방송 챙겨봤는데 요새 잘 돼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네요. 구독도 1만 돌파하고 히읗 히읗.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는 듀단님 방송 되길 기원합니다.
듀단님 2개 고마워요 하트.
힘들 때도 있겠지만 항상 응원하는 팬들이 있다는 걸 기억해주세요. 듀단님 앞으로도 항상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10번 최경식.
바이오메카닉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규하. 왜 뽑았냐면 1방이에요.
듀단이 속이 안 좋은 이유가 저런 느끼한 글 읽으니 속이 뒤집어질 수밖에 없다.
<laughs> 1등이라서 뽑았습니다. <laughs> 1등이라서 뽑았어요.
뚜어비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자, 그리고 듀라셀.
어이 듀광열이 첫 번째 판부터 장난질이냐.
듀라셀 당첨되신 분들.
저그를 니가 썼다에 추천 한 개를 건다. 넌 무엇을 걸 테냐.
왜? <laughs> 내가 안 썼어. 이거 다 충신분들이 써주신 거야. 원래는 듀라셀을 한 번만 뽑으려고 했었는데 두 번 뽑았습니다.
절벽대장규다님 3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아, 씨, 닉네임 뭐야? 절대듀님 3개월 연속 구독, 구독, 구독 감사합니다. 이분이 지금 제 방송국에 그 후기 올려주셨거든요. 민족의 명절 추석. 오랜만에 모인 친척들이 차례를 지낸 후 옹기종기 모여 앉았습니다. 오랜만에 TV에 앉아 다같이 추석 예능 프로그램을 보고 있었습니다. TV를 보며 이런저런 담화도 하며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는 비트코인을 하며 가자를 수백 번 외친 친형의 1억을 날린 무용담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사촌형의 형수님이 춤바람이 나서 지난 <laughs> 설날 이후로 안 돌아온다는 소식이 궁금하다는 소식을 이야기하였습니다.
듀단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점점 분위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간신이잖아.
그러자 큰 삼촌께서 무슨 발버릇이냐며 리모컨을 집어던졌습니다. 리모컨을 집어던지며 듀라셀 건전지 AA가 분리되며 날아갔습니다.
피카츄 앞다리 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듀단님 언제부터 이뻤나요?
도르르르르르르 도르르르. 집안은 건전지 굴러가는 소리만 가득했습니다. 저는 하나밖에 없는 TV의 리모컨을 사용하지 못할까봐 바로 굴러가는 건전지를 주려고 했으나 저희 집 앞에서 추루를 주며 달려오는 운이라는 고양이가 덥석 물어가져갔습니다. 리모컨에 필요한 건전지는 2개입니다. 현재는 한 개만 있는 상태고요. TV를 못 보는 저희 가족도 슬프지만 정말 리모컨이 불쌍합니다. 밖에만 돌아다녀도 커플도 쌍이 있고 고양이 강아지도 쌍을 지어 다닙니다. 저희 리모컨 건전지들도 쌍을 이루어 설계해주세요. 꼭 부탁드립니다. 듀라셀 AA. 그래서 제가 이거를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피아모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신과 함께 작가로 초빙하겠습니다.
왜 태워야 돼? 왜 태워야 돼? 그 다음 노래만 불렀지님. 두단이가 잘 되어서 너무 좋다. 방송을 보면서 두단이는 소심한 면 속에 자신의 주관이 확실한 사람으로 보여서 더 매력이 있는 것 같다. 다른 사람 말에 휘둘리지 말고 평소에 네가 하던 대로 재미있게 해맑게 방송 오래오래 해주라. 너 진짜 방송감이 좋은 것 같다. 너무 웃겨. 큐큐큐큐. 그리고 난 문상은 필요 없어. 건전지가 무척 갖고 싶어. 힘내라. 10,000명 너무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건전지 원하는 분들만 제가 뽑았습니다. 2명. 근데 이분들은 최소 2자랄이야. 왜냐? 제가 건전지를 준다고 해서 건전지만 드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면 여기 보시면은 두단이 유튜브 구독자 10,000명 이벤트 당첨 인증! 짜잔!
인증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고? 그럼 그냥 드리는 거지 뭐. 내가 뭐 인증 바라고 드린 것도 아니고 인증 써주시면 감사한 거지. 왜? TV를 언제 사줬어 내가? 어? 2만 명 이벤트 때 TV 지금 유도하는 거야? 그래서 이분이 유지아로님이 올려주셨습니다. 택배 상자 한 10월 둘째 주는 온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이때 막 부산도 내려갔다 오고 너무 대회 때문에 피곤해서 좀 늦게 보냈어요. 보내는 분 자기 번호 쓰다가 급하게 검은색 펜으로 찍찍 그었다. 그냥 안 적어도 되는데 멍청. 몰랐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거 접수할 때 저 이거 전화번호랑 주소 없애도 돼요? 했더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약간 그 직원분이 귀찮아하시는 거 그런 눈치 있죠.
디듀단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TV 사주라.
그런 거를 딱 보이셔가지고 아이고 저 다시 쓰면 안 돼요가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그냥 찍찍 긋고 그냥 보냈어요. 근데 주소는 걱정하지 마세요. 제 집 주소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냈습니다. 보냈고 일단 간식은 이제 할로윈이라고 이런 거 간식 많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간식도 같이 먹으라고 초콜릿들, 젤리, 초코바 이런 거 보냈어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 이거랑 귀엽죠? 어쩌라고 시옷비읍. 그리고 핸드크림, 이거는 제가 그러니까 잘 쓰는 브랜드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이거 핸드크림도 팔길래 핸드크림도 넣었어요. 아니 무슨 짬처리 아니야. 이거 새 거예요. 새 거 보낸 거야. 이거 새 포장은 뜯으셔서 그래. 이것도 아토덤 여기서 나온 핸드크림도 드리고, 대망의 듀라셀. 듀라셀도 그냥 듀라셀이 아니야. 엄청 제일 큰 걸로 샀어요. 큰 걸로. 제일 많은 거. 이걸로 보내드리고, 근데 정작 필요한 리모컨 건전지 AA라서 사용 못하는 중. 역시 듀단은 AA도 과분하다. AA로 갑시다. 장난하나. AAA는 아니지. 당신 리모컨이 잘못한 거예요. 전 잘못 없습니다.
꾸어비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여기 깨알같이 리모컨도 같이 찍은 거 봐.
저 친구들 없는 머리찬에서 주작 충성글 적었는데 택배 받고 허무하겠다.
부들부들하네. 뭐 AA가 과분해. 손편지. 아! 나는 손편지까지 이거 찍어줄 줄 몰랐어. 그냥 간단하게 썼습니다. 저 이런 거 편지 잘 못 쓰겠어요, 이제. 안녕하세요, 삐리리님. 당첨 선물이 원래 건전지인데 감사한 마음에 이것저것 더 넣어서 보냅니다. 유튜브 1만 구독자 이벤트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꾸벅! 언니도 인사하네요. 창렬 손편지라니! 손편지 쓴 게 어디야! 아, 찐다체라니 얼마나 귀여운 글씨체인데.
글씨체 귀엽죠? 그리고 우니 카와이. 근데 원래 이 캐릭터가 본가에 사는 보미 캐릭터였는데 이제는 우니예요. 제가 그린 고양이는 우니입니다. 그리고 전체 다 온 거. 이거 봐. 이거 새 거라니까. 봐. 새 거예요. 이것도 새 거, 새 거. 다 새 거입니다. 이러니 듀단이 월클이 될 수밖에 없다. 고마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냈습니다. 원래는 듀라셀이었지만 이렇게 이렇게 다 챙겨드린 점 뭐 생색내는 건 아니고요. 그렇다 이거죠. 짬처리 아니야. 이거 다 가서 내가 사온 거야.
기관심님이.